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온전한교회 대전침례교회 담임목사 명성입니다. 오늘 어, 삼월 십팔일이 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사사기 십이 장 팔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그 뒤를 이어 베들레헴의 입산이 이스라엘 사사가 되었더라. 그가 아들 삼십 명과 딸 삼십 명을 뒀더니 그가 딸들을 밖으로 시집 보냈고 아들들을 위하여서는 밖에서는 여자 삼십 명을 데려왔으나 그가 이스라엘 사사된 지 칠 년이라. 입산이 죽음에 베들레헴에 장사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스불론 사람 엘론이 이스라엘 사사가 되어 십 년 동안 이스라엘 다스렸더라. 스불론 사람 엘론이 죽음에, 죽음에 스불론 땅 아얄론에 장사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이스라엘 사사가 되었더라. 그에게 아들 사십 명과 손자 삼십 명이 있어 어린 나귀 칠십 마리를 탔더라. 압돈이 이스라엘 사사가 된 지 팔 년이라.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죽음에 에브라임 땅 아말렉 사람의 산지 비라돈에 장사되었더라. 아멘. 어, 오늘 말씀에는 입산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어, 엘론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압돈이 이렇게 세 명이 나옵니다. 이 세 사람의 모습을 보면 뭐 특별하게 어디를 이겼고 뭐 이런 것보다 그냥 이스라엘의 태평성대를 이뤘을 때 모습이 된 것 같습니다. 사사가 되었을 때 특별한 일이 없었어요. 사실은 저는 이런 저의 자녀들과 또 저의 인생도 사실 이렇게 평평한, 평, 평탄한 그런 삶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때요? 인생에게 굴곡을 주시고요. 파도와 같은 <laughs> 삶을 주시더라고요. 왜요? 하나님을 경험하라고. 하나님을 간증하라고. 그러나 하나님께 전 매일 기도하는 게 하나님 고요한 바다처럼 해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입산도요. 자녀들이 삼, 아들 삼십 명과 딸 삼십 명이 있었고 얼마나 부국강병하고 얼마나 태평천하였으면 이렇게 사사가 자녀를 많이 낳았겠습니까? 그리고 또 베들레헴 자기의 그 고향에 다시 또 장사되었더라. 얼마나 뭐 특별한 일이 없으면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또 엘론이 사사가 되어 십 년 동안 다스리고 죽었더니 야알론에 장사되었더라. 이렇게 스불론 땅 야알론에 장사되었더라. 얼마나 평강이 있었던 거예요. 그 뒤를 이어서 또 압돈이 이스라엘 사사가 되었는데 사십 명 아들과 손자 삼십 명이 있더라. 나귀 칠십 마리를 탔더라. 이렇게 하면서 또 얼마나 자신의 땅인 어, 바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죽음에 바라돈에 장사되었더라. 이렇게 나온 거 보면 얼마나 평강하고 부국강병이었겠습니까? 이때만큼 하나님의 사사들이 잘 이끌었고요. 신앙적으로 바르게 했다는 것입니다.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제가 볼 때는 성경에 나온 것만으로 봤을 때는 부국강병이었기 때문에 누구에게 고난을 당했다 이런 내용이 없는 것처럼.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이 이렇게 평탄하게 되고 인생도 평탄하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부국강병을 누리셔서 여러분 물질로도 건강으로도 또 자녀들이 또한 배우자와 서로 행복하고 감사와 기쁨과 하나님이 지키심이 늘 임하시는 하루하루를 감사하며 고백하며 간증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온전한교회 대전침례교회 담임목사 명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